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다섯 가지 제사를 완성을 했기 때문에 단번에, 단번에 단번에 그러니까 여러분 또 예수만 믿으면 이 다섯 개의 제사가 여러분 속으로 쏙 들어가는 더 내가 깊이 자세하게 집어넣으려고 5대 제사를 설명하는 중이여. 아멘. 지난 주에 하루 내가 물어볼게 this... 이원제는 this... 결국 뭐냐? 인간의 원죄야 원죄. 뭐라고요? Of 원죄는 뭐냐면 사람은 태어나기 전부터 죄니요. 인 천하까 따먹고 난 뒤에부터 모든 인간은 태어나기 전부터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죄인이오 에이 목사님 참 정말 말도 안되는 말 하고 앉았어 뱃속에 있을 때 어떻게 죄인이요 내가 여러분 물어볼게 여러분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엄마 그 뱃속에서 발길질을 했어 안 했어 발로 찼잖아 그게 죄란 말이야죄 발로 찼단 다는 말이야, 죄란 말이야. 그러나 여러분들도 다 발로 찼잖아. So you, you 발로 찬 그것이 바로 원죄란 말이야. And 원죄. 뭔죄라고? 그 뿐이야. 여러분이 또 아기를 가졌을 때 엄마가 이게 아들인가 딸인가 근심 시킨 죄. 그것도 다 죄라고. You 다 죄라고. 그 다음에 또 여러분 태어나게 할 때에 엄마 born, 엄마를 정말 엄마의 말이야 자궁을 찢고 말이야. 크흡, 나올때 말이야. 엄마거든. 시서 아니겠어? 그게 다 죄라고. That 죄. 죄. 주목 t 너는 디질 죄인이야, 해 봐. 그보다더큰 죄는 뭐냐면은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따 먹은 죄가 여러 분에게 유전적으로 전가가 돼 있다고. I 멘 <목소리> 그 성경에 어디 있냐 성경에 로마서에서 있어 그건 김철동 교수님 강의를 잘 들어보란 말이야 사람은 태어나기 전부터 이미 죄인이라고 아멘 두손 들고 아멘 믿습니까? 그런데 이 번제를 통과하면 사람의 근본된 죄가 뭐냐 원죄가 없어져버려 한 번도 죄를 안진 상태로 여러분들을 선악 갖다 먹기 전의 상태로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법적으로 바꾸어 놨다 이거야 이걸 신학적으로 칭의라 그래 칭의 실제로는 여러분이 지금 생활하면서도 죄를 져앉아 죄를 져도 하나님은요 눈 감아버리는 거요 예 하나님은요 여러분이 죄를 한 번도 안진 사람처럼 하나님이 칭의해 준다 이 말이야 와, 이런 말 듣고도 눈물 안 흘리는 사람들 보면 난이해 못해 이해 못해 주먹지어, 주먹지어. 옆에 좌 옆에 다시 해 봐. 내가 오늘 큰복 받았다. 큰복 받았어. 아멘. 진짜 큰복 받은 거예요 e s y o 자체가 큰 복이야. 하나님이 를안 되는 상태로 돌이켜 준다 감사해야 돼. 주주님은 그 여러분 머리부터 발까지 다 알아버려. The Lord k n 일도 주님은 미리 알아버려. already knows what h a p p e n 주주님이 방언 기도를 시키는데. And that is why God lets you pray in tongues. 왜 방언 기도를 시키느냐? Why 내일 무 일이 일어날지를 우리는 알아 몰라. 모른단 말이야. 그래서 about? 주님이 방언하게 위하여 방언 기도를 시킨다 이 말이에요. a e n 아멘. 그러니까 우리 주님은요. So Lord, 육신의 부모도 똑같아. So o r physical p a r e 예를 들어서 육신의 부모가 so example, 자식을 키울 때얘 말이야. 우리 매지가 요셉이를 키울 때 벌써 애가콧물이 이렇게 흐르면 몸에 감기가 왔다는 걸 본인이 알아요, 부모가 알아요. 부모가 뭔지 이거야. 그와 같이 우리 예수님도 여러분의 모든 사정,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어떻게 살까, 가정, 개인, 자녀, 형편을 우리 예수님은 쏙쏙 들어 다 안다 이거야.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예배에 오면 치유가 되는거예요 예배에 오면 믿습니까? 육신의 병만 낫는게 아니에요 예배 오면 이 5대 service, 제사가 이해 가지고 할렐루야 아멘. 자그 다음에 소제에요소제소제소제는 깨어짐에 제사를 했어요 성화의 제사에요 성화의 제사 무슨 제사라고? 그러니까 이 번제를 통하여 구원을 받고 원죄가 용서받고 so 받드면 소제를 통하여 sin. 우리 예수님은 가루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다싹 깨버리라. so God shatters 박살내려그래봤 o so 그래서 크게 쓰시려고. in, in 소의 능력이 할지어다 시간 빠져서 뭔가요? 통과. So 아, 오늘은 화목제 화목 화목제. 자이 화목제는 왜 화목제를 드리느냐? 화목제의 제목은 뭐냐면 관계의 제사야. 관계의 Because 제사. 무슨 제사요? Of 우리는 이네 땅에 살면서 세 가지의 관계를 맺고 살아요. 첫째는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하고 원수가 되면 돼, 안 돼. 하나님하고의 관계를 바로 맺을지어다. 주목 가지요, 주목 가지요. 자, 하나님과 관계를 바로 맺읍시다. 이게 바로 화목제란 말이에요. 화목제는 관계 제사예요. 관계 제사. 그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 두 번째는, 번째는 하나님 관계고 두 번째는 사람과의 관계예요. 사람 Secondly, a relationship w 사람과 관계를 맺읍시다. 왜 사람과 관계를 바로 맺어야 되느냐? 복이 바로 그 사람과 관계를 통하여 축복이 와요. 사람과 관계못 맺은 사람은 복이 왔다도 전하나 버려. 이해해 시면 아멘. 에 심어 나요 물질의 관계요. 물질의 관계요 아, 또 이건 내가 또 하기 싫은 말또 해야 돼할수 없이. I must you once again. 11조 해야 돼 하는데. <목소리> 어떤 목사님들은요. Some pastors, 11조는 구약에 있기 때문에. 어떤 목사님들은요. 11조는 구약에 있기 때문에. 아멘. 이건 또 아멘 또 하기를 싫어가지고 해또 11조 하기 싫어. So 정말 나 정말. 11절 가지고 별 세겠다는 사람이 있어 누구지 알아? 황중선 장모님 4대 장로라 가지고 4대 집에 장로가 있 11절 가별세개다잖아너희별몇 really 개야? 0개지 뭐0개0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 11조 하나님과의 물질의 관계를 잘해야 된다 그런데 so 마태복음 19장에 보면 예수님이 well. 11조에 대해서 말할 때 19, 예수님이 11조 하지 말란 얘기가 아니야 tithe, 11조도 하고 tithe, says, 인과 신과 인을 버렸다 다시 말해서 1 1조하는 믿음과 정신을 가지고 하라 이 말이지 tithing, 11조 하지 말라 얘기가 아니여 아멘 그래서 우리는 And this 이 3대 course, 관계가 course, 하나님 앞에 완성하기 위하여 so 우리는 화목세살을 하는 하나님과의 관계 so 다시 사람과의 관계 God, 다시 물질과의 관계 이 3대 Chiria. 관계가 바로 맺어질지어다. 이것만 가지고 three. 내가 설교해놓은 청교도 신학원에 이것만 가지고 일주일 설교해놓은 게 있어. 3대 관계에 대해서 그러니까 청교도 신학에 빨리 다 등록을 해서 들어가서 해우라이이 Just regarding 이마 so cool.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는 이걸 피할 길이 없어. 사람도 to so no 를하든지죽어서천국 지옥을 가든지. 이세 가지 관계를 떠날 길이 없어요. There is, no is no n 관계가 성공할 어다 성공을 거그 중에 하나님과의 관계는요. That, no 무조건 하나님과의 관계는 뭐냐? 하나님 관계는 무조건 순종과 복종해야 돼. 순종은 순종과 복종이 된다고? 순종은 이해될 때만 따르는 거예요. 복종은 뭐예요? 이해 안될 때도 행적 따르고 난 뒤에 이해는 나중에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게 하실래요? 예, 하실래요? 아, 여러분 우리 손주 요셉이를 내가 어떻게 다 가르쳐서 순종시키겠어? 걔들이 grandson, 어떻게 이해를 Joseph, 하냐고. 내가 엄마가 이거 만지지 마라. 내 얘기가 맞는 말아 그면 이제 그는 확실히 얘가 교육을 받았어. 나는요. 나는요, 우리 아들 전에 옥을 가르칠 때에 song, 아예 체험 학습을 시키겠더라고. I 자꾸 뜨거운 걸 experience. 만질라 그래. 그래서 내가 손을 강제로 잡고 so I 뜨거운 애 갖다 치자 버렸어. <laughs> A direct impression. <몬> so he burned his hand while touching some t h i r e So even for you, a direct impression. 그래서 이제 요셉이는 벌써 알아요. So 알아요. my grandson already knows. 이거, 이거 만져봐 그러면 아또아또아 When I tell him, you can go try to touch. 아또아 <laughs> 또. He tells me this is very hard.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 앞에 순종과 복종을 해야 돼. So us and for us, we must follow this c a n d 이해 안 돼도 하나님이 하지 말아 그러면 하지 말아야 돼. 하라 그러면 해야 돼. When God says, 그래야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성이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이해됐어요? 따라서 사람과의 관계 이거 With 여러분 조심해 돼요 you 사람과의 관계는 하나님이 여러분 혼자 이 지구상에 살게 놔두시지 않고 왜 사람과 사람을 붙여서 alone. 이웃이 있고 동네가 있고 교회가 있고, 있고, 있고 사람들 만남고왜 이렇게 만드느냐 왜 하나님이 이렇게 만드느냐 면잘 들어보세요 이게 사람을 붙여준 이유는요 그 사람을 이용해서 내가 이용해 먹으라고 붙여준 게아니야 하나님이 사람을 다른 사람, 여러분에게 붙여줄 때는 무조건 섬김의 대상이에요 너의 대상이요? 사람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붙여줄 때는 섬김의 대상으로 붙여주는 거예요 그 섬김의 대상으로 else. 붙여주면 God, 나는 소화가 아니냐? 아니요 하늘과 땅의 복을 받아요 But no, I, 일단 하늘에서면서 밀월이 커지지 땅에서 도형향해져 버려. 참말을잘섬기란 말이야. Prize, 그럼 정말 목사는 잘 섬겨 안 섬겨? p a s t o 정 do you t h 나는 섬김에도 왕이요. and regarding me, I am. but my p o e n e i e all o y o 는다 던져버려. 내가 부흥회를 처음 다닐 때, 5년 동안은요. 사례비를 받으면, 내가 부흥회면 사례비 줄거 아니야. 그때는 100만 원줄 치대야. 주면요. 어, 내가 그 교회 사모님의 주머니에 넣어 주고 와. 내가 5년 동안은 그렇게 부흥했어. 그래 가지고 하나님 나를 지금 광화문에. and t 대표를 맡는 거야. 여러분도 그렇게 섬기다 이 말이야. 아멘. 하나님께로부터 나는 지혜의 영을 받았어. 지혜의 영. 지혜의 영. 처음부터 받은 게 아니고. 언제 지혜의 영이 it? 왔냐면 내가 69년도에 김충희 목사님 그 붕에 참석했다가 성령 세례를 받을 때 d in this Bible s e m i 지 a r in 할9 6 9 I received the baptism of the Holy s p i r i 과 And started from that, I h a 여 to receive t h 절대 여러분 혼자 살아. 결혼해서. 아이 아내가 죽었는데 죽으면 다시 붙어. 여기 이혼 연도 얼마나 많은데. 결혼해서 살고. 80넘는도 다시 붙어. 아결혼 결혼해서 살아. 하나님이 독처한 것이 좋지 못하고 있으니까. Is 그래서 모든 것은요. 아이고 목사님, 내가 80 넘었는데 내가 남자를 만나서 그 새끼를 내가 밥을 해줘요? 이걸 파요. 그 새끼 밥을 해줘야 하늘나라의 유환이 커지고. 그리고 그 할아버지가 죽을 때 유산을 너한테 주고 준다. 지금까 계산도 못 하고 나참나 정말 아유 정말 참나 정말 죽겠어. <laughs> 그래서 모든 사람은 성김의 대상으로 주신 것이예요 아멘이 so 당신은 나의 성김의 대상입니다 앞뒤 해봐 당신이 있기에 나는 행복합니다 확실해요? 틀림없어? 이거는 사실이야 사실 This is the fact. 사실이라고 This is a fact. 진짜 여러분이 혼자 살고 싶어? Do you really want to live on your own? 로빈슨 로빈슨 크로스처럼 저 무인도에 한번 보내줄 참나 여러분 그러니까는 싸울지라도 옆에 사람이 있는 게 좋은 거예요. 성질의 대상으로 줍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이것이 바로 화제란 말이야 화제. So 화목제 화목제. Peace 맞아 화목제. So 관계제사 관계제사. 다 여러분은 오늘도 이게 화목제의 능력이 임하여 so t 대 관계가 성공할지어다 o u must q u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 믿습니까? 아멘이십니까? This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so 이 화목제를 성공해야 땅에서도 잘되고 하늘나라에서 상급을 타는 거야. 믿습니까? 그런데 이 화목제를 실패하는 사람에게 따르는 일이 있어요. The, 증상을 말할게. 뭐냐? 이게 왕따를 당하는 거야. 왕따. 뭘 당한다고? w h bullied. 이 왕따 당하는 사람은요, 자기가 왜 왕따 당하는지를 모르는 거야. 학교에서도 그래. 중고등학에서도 그래. 왕따 당하는 건 반드시 이유가 있는 거야. 그런데 그 왕따 당하는 애한테 부모가 와서 선생님을 막 때리는 거야. 어? 우리나라요, 개판이야, 개판. 선생님에 대해서는 그림자도 밟지 말라 그랬잖아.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왕따 당할 때 내가 왜 왕따 당한지를 알아야 돼. 그래서 사람이 자꾸 나를 경계하고 나를 떠나갈 때는 이, 이 화목제를 실패했다는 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다음에 신앙 섬겨주게 되는데 왜 나를 떠나겠어? 섬겨주면 다 좋아하지. 아멘이신니까 아멘. 섬김의 제일로가 뭐냐면요. 뭐 돈을 막 이렇게 생기고 막 이건 나중이고 성취감의 제일 중요한 면 뭐냐면 표정이에요 표정. Is your 뭐라고? What is your 웃어봐 웃어봐. 웃어. 세계 웃어봐. So smile. Smile 이게 you. 최고의 서비스야 서비스. 알았지? 내가 항상 인상을 찍으려 웃어. I 여러분에게 서비스 주려고 서비스. I am to give you a 서비스 주려고 나는 항상. 하하하. 나는 안 좋아하는 연도. 하하하. Even to 그래서 여러분들도 화목제를 성공할지나 할지나 그 말이야. 그래서 나만 혼고 왕따당하고 이런 사람들은요. 이런 사람들은요. 반드시 문제가 있어요. 화목제를 실패해서 그런 거야, 실패해서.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노래를 한번 불러봐요. 고난이 올 때는 이유가 있는 거야. 네가 화목제를 실패했기 때문에 고난이 오는 거야. Suffering... 따라해 봐요. 자. 주님이 so 계시고 here, 내가 있으면 here, 다 된다. 내가 예수 5 0년 믿고 개발한 내 철학이야. 요 이거 또 우리가 이거 또 아침이잖아. 주님이 계시고 내가 있으면 다 되는. 아멘. 아멘. 믿습니까? You in this? 반드시 자유 통일이 루어집니다우 네, 주님이 계시고 과문의 정광훈이 가계기 때문에. And in 광양룸, I mean, 여러분도 다 똑같해. Well. 절대로 여러분이 시집을 하지 마라. 뭐 조금 집에 문제가 있다 그래서. 시 n e e 교회 와서 설교를 하려 그러면요. 아유, 내가 그 사람을 쳐아보기가 겁나요. I a 하면 하도 얼굴을 험한 표정을 가지고. e x p 내가 들때 그래. 아이 세상에. 마귀가 와서 너는 나보다가 더 무서운 년이다 그렇게. 절대 그런 표정 하면 안 돼. Debate, 하나님이 계시고 내가 있으면 h 된다니까 내가 인생을 살아보니까 그래. 만약에 주님이 돌아가신다. 런데 주님 돌아가실 리가 있어 없어? 하나님이 본체데알나님아 그다음에 또 내가 죽어서 없인다. 그러면 I'm 또 done? 그건 또 해결이 안 되지. Well, 그런데 나는 절대로 be. 안 죽어요. 나는 120살까지 살 거야. 손들고 아멘 안한 아멘, 년들은 말이야. 나라고 right 빨리 죽으라고 말이야 하나님이 계시고 내가 있으면 But 다 돼요. Here, 사실 내가 살아보니까 그렇더라고. Is, 나라고 인생 말이야. 지금 말이야 인생이 내 나이가 몇 살이야? 99년을 사는 동안에 나에게도 고난이 있었을까 없었을까? And even this time, do you think I went 여러분의 고난은 고난도 아니요. 그런데 보니까 나한테 모든 고난은 모든 고난은 나를 더 크게 쓰시려고. 러니까 고난도 축복이다 이 말이야. So 하나님이 계시고 내가 있으면 다 되는 거야. 이해 됐어요? 이해 됐어요? 왜 나만 겪는 고난이고 노래 한번더 부르고. So 태양이 하도 뜨거워서 설교 못 하겠어. 그 하여튼 여러분. 감사하기를 바랍니다 so anyways, you must all be thankful. 하목제에 성공할지어다 왜 나만 겪는 고난이고 왜 나한테만 이런 교난이 올까? 걱정하지 말아라니까 well, 전라도 버전으로 걱정하지 말아라니 하나님이 okay. 여러분을 더큰 그릇으로 만들려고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은 실수해 안해. 지금 봐요 황중선 장군이 지금, 지금 울고 있잖아 지금 봐요 정말요 내가 이걸 우리 교회 예배 때 10년 불렀어 10년 And I this for years straight, my church. 니들 여기 오기 전에 가문운동 하기 전에 내가 10년을 불렀어 예배 시간에 두손 들고 가는 것처럼 이걸 10년을 불렀다 like 그래. 이 찬송 속에 단어가 있는 거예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습니다 주먹 다짐하십시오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습니다 두손 높이 들고 주여 삼창하며 기도해 주님은 절대 실수하지 않습니다 Lord, 하나님이 나를 만드시려고 God, 고난도 create, 주시고 어려도 주시고 supper, 오늘까지 이끌었습니다 이제 남은 생에는 내가 화목제를 통과했사오니 시험의 대을 열어주시옵소서 주여 삼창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주님 아버지 예수님 주여, 주여 자 아픈 사람은 아픈데 손을 얹으시고 인생의 모든 운은 가슴에 손을 얹으시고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이면 나도 너일 중에 있으리라 이것은 이미 이루어졌고 주님이 바로 우리 옆에 족대 사이로 다니고 계십니다 살아계신 주님 주님이 예배에 참여하여 주셨사오니 병든 육체를 싹 고쳐주세요 2000년 전에 육신으로 주님이 땅 계실 때 병든 사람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고쳐주신 것처럼 동일한 역사를 베풀어 주시고 아직도 우리는 육신의 몸을 가지고 살고 있기 때문에 많은 문제를 치고 있습니다. 기적을 베풀어 주세요. 이번 주한 주일 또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 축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람과 파라크레토스 보혜사 성령님, 오늘 예배 드리고 나온 모든 신령들과 또 가족들과 또전 세계에서 예배 참여한 유튜브 성도들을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 지어다.